둘, 하나. 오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컴퓨터 선생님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도형개체 그룹 묶기, 도형개체들의 순서, 앞으로 보내기, 뒤로 보내기 어떻게 연습 잘 했나요? 오늘도 우리가 중요한 기능에 대해서 배울 거니까 잘 기억해 뒀다가 발표 자료 만들 때 꼭 활용해 보세요. 알겠죠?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글머리 기호 및 번호 매기기 기능을 이용하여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 일목요연이란 한번 보고도 알아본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발표자를 만들 때 어, 문장을 간추리고 그리고 뚜렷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해야 합니다. 글머리 기호와 이런 번호 매기기가 어, 어떤 도움을 주는지 우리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머리 기호, 기호가 무엇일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글머리 기호란 혹은 번호 매기기란 우리가 노트를 쓰거나 어떠한 문장의 순서를 정할 때 어, 글 앞에, 문장 앞에 기호를 붙이죠. 그것을 바로 우리는 어, 글머리 기호라고 합니다. 여기 하나 예시가 있는데요. 한번 보세요. 음, 코로나십구 전염 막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문장에다가 앞에 기호를 넣었어요. 기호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는 아무래도 이 기호가 어, 사람의 시선을 끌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 문장을 한 번 더 쳐다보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왠지 이 문장이 더 뚜렷하게 보입니다. 글머리 기호에 해당하는 종류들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노트 정리할 때 사회노트, 국어노트, 우리 대단원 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여쓴 다음에 소단원 쓰고 또 들여쓴 다음에 어떻게 주제 쓰고 또 들여쓴 다음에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순서를 지어서 문장 글을 쓰잖아요. 그때 사용되는 음, 글머리 기호, 번호 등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슬라이드에 여러분이 작성할 미션은 바로 핀란드 나라의 국기를 여러분들이 어, 만드시면 됩니다. 핀란드 국기는 국기가 되게 심플하잖아요. 바탕화면, 흰색 바탕화면에 이렇게 십자가, 크로스로 되어 있는데 십자가가 옆으로 구십 도로 기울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너무 밋밋해서 핀란드 어, 지도를 이렇게 넣어줬어요. 선생님과 똑같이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거 넣어주세요. 이때 사용되는 어, 요 사각형은 도형이에요. 도형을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쉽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슬라이드를 만들 건데요. 여러분 교재 사십오 쪽을 한번 펴볼까요? 네, 사십오 쪽에 보면은 핀란드 나라에 어, 통나무 집이 있는데 그 통나무 집이 굉장히 유명하대요. 그래서 핀란드에 있는 그 통나무 집은 도대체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 장점에 대한 어, 글을 지금 교재에 나와 있어요. 확인해 보니까 핀란드 통나무 집의 장점은 크게 숨 쉬는 집이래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뛰어난 단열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한번 첫 번째 숨 쉬는 집에 대한 설명 문장을 볼게요. 적당한 서늘함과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음, 곰팡이가 없고 항상 실내가 쾌적함, 각종 냄새들이 빨리 사라짐. 음, 숨 쉬는 집에 대한 특징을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뛰어난 단열 효과에 대한 어, 특징을 이렇게 두 가지로 콘크리트 건물에 비해 두 배 이상 따뜻하고 태양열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렇게 두 가지 특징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선생님과 함께 요 문장, 요 문장 글머리 기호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드는 음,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하는 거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우선은 여러분들 선생님처럼 핀란드 통나무 집 사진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선생님은 온라인 그림에서 가져왔는데 그 친구들 인터넷에서 캡처해도 되고 없어요. 준비된 그림을 슬라이드 크기 적당하게 크기를 키워주시고요. 그리고 사진을 더블 클릭해서 꾸밈 효과로 간 다음에 이렇게 선생님은 흐리게 효과를 줬습니다. 여러분 교재 사십오 쪽에 보면은 통나무 집의 장점이라고 나와 있죠. 그 문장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삽입에 가서 도형, 도형에서 사각형 도형으로 어, 이용을 할 건데 사각형 도형 안에다가 글씨를 넣을 거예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텍스트 편집을 누르면 이렇게 글씨가 입력이 되는데 어, 어, 선생님 저 글씨가 입력이 안 돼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글씨가 입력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글씨가 입력이 됐지만 글자 색깔이 흰색이라서 그래요. 검정색으로 바꿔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음, 그 통나무집의 장점을 다 모두 입력해 주세요. 서늘함과 따뜻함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은 미리 만들어 놓은 것이 있어서 얘를 가지고 올게요. 네.
글씨를 다 입력을 했다면 이제 이 글씨들을 가지런히 정렬을 시켜 볼게요. 먼저 마우스로 드래그, 그리고 홈에 가면은 글꼴이라는 메뉴가 있고 그 옆에 단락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 단락에 가서 얘는 왼쪽 맞춤, 가운데 맞춤, 오른쪽 맞춤이라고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렇게 친절하게 메뉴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왼쪽 맞춤을 눌러 볼게요. 그리고 어, 통나무 집의 장점을 크게 두 가지로 어, 표현을 했어요. 음, 교재에 보면은 첫 번째 장점이 숨 쉬는 집이고 두 번째 장점은 뛰어난 단열 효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중간에 선생님이 좀 구분을 짓기 위해 단락을 나눠 볼게요. 즉 문장을 나눠 볼게요. 이렇게 두 개의 문장으로 이렇게 구분을 짓도록 나눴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장점, 숨 쉬는 집. 숨 쉬는 집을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고 이제 숨 앞에다가 기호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어떤 기호냐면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동그라미 안에 있는 숫자 기호예요. 음, 홈에 가면 글꼴, 그리고 글꼴 옆에 단락이 있다 그랬죠? 그 단락에 가면 이렇게 그 위에 왼쪽 맞춤 위에 글머리 기호라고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친절한 설명이 나오죠. 클릭해 볼게요. 음, 기호를 내가 이렇게 고를 수가 있어요. 기호에 따라서 지금 숨쉬는 집 앞에 보세요. 바뀌죠? 기호들이 쓱쓱 바뀌고 있어요. 자, 이번에 번호 매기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있네요. 우리가 찾고 있는 번호 매기기. 얘를 클릭했고 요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를 클릭하고 확인. 자, 숨쉬는 집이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숨쉬는 집에 대한 설명 문장, 세 글, 세 문장. 이 세 문장을 마우스로 드래그. 그리고 또 단락에 가서 글머리 기호. 이번에는 기호를 이렇게 해볼까요? 두 번째, 통나무 집의 장점. 두 번째가 바로 뛰어난 단열 효과래요. 자, 클릭해서 글머리 기호로 간 다음에 번호 매기기. 두 번째, 동그라미 안에 있는 숫자 이로 골라야겠지요. 그리고 색깔은 빨강색. 확인 버튼을 눌렀는데, 어? 이가 되어야 하는데 왜 일이 됐어요? 왜 그럴까요? 네, 이렇게 문장들이 서로 이어져 있을 경우, 즉 띄어쓰지 않고 이렇게 이어져 있을 경우에는 이 번호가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나와요. 하지만 요 일하고 또 다른 기호 넣고 띄어쓰져 있고 문장 있죠. 이럴 경우에는 컴퓨터는 자동으로 어, 새롭게 시작하구나 라고 생각해서 다시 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럴 때는 드래그를 해서 번호 매기기로 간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시작번호 있죠? 시작번호를 나는 이 번부터 시작할 거야 라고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당황하지 말고요. 그 다음에 뛰어난 효과에 대한 설명 문장 두 문장을 드래그하고 글머리 기호에 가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글머리 기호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확실히 글머리 기호가 있으니까 눈에 더 잘 들어오고 문장이 잘 보이죠? 네, 뚜렷하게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여러분 한번 교재에 있는 문장과 여러분이 방금 만든 문장을 좀 비교해 줄래요? 뭐가 다른지? 찾았나요? 다른 점? 그쵸? 일. 숨쉬는 집. 숨쉬는 집에 대한 특징. 이 세 문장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교재는 오른쪽으로 한 칸씩 글씨들이 들여쓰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들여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어떻게? 음, 키보드에 보면은 선생님 지금 키보드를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 키보드에 보면은 Q 옆에 탭키라고 있어요. T A B, 얘를 탭이라고 해요. 탭. 탭, 탭키를 누르면 한 칸씩 글자들이 오른쪽으로 들여쓰기가 돼요. 얘를 누르면 엔터키를 누르면 문장이 바뀌듯이 줄 바뀌듯이 얘는 한 칸씩 들여쓰기가 되는 겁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들여쓰고 싶은 문장들을 드래그를 하고 키보드에 있는 탭키를 눌러보세요. 쏙! 그쵸? 들여쓰기가 되죠. 뛰어난 단열 효과에 대한 특징, 이 두 문장도 드래그를 하고 탭키를 쏙 들여쓰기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음, 대단원, 소단원, 그 다음에 이렇게 일, 이, 삼 문장을 쓸 때 우리가 들여쓰기, 노트 필기 하듯이 들여쓰기를 해주면 훨씬 더, 더 또렷하게 잘 보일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만든 거를 보고 이렇게 요 슬라이드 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사십오 쪽에 보면은 뭐가 있냐, 요 핀란드 그 마-, 나라에 산타클로스 마을이 있다라는 내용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핀란드 통나무 집을 할 것인지 아니면 나는 산타클로스 마을을 할 것인지 정해서 음, 여러분들이 두 번째 슬라이드에다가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아무래도 이게 훨씬 더 쉬울 거예요. 핀란드에 있는 산타클로스 마을이 존재한다. 이게 훨씬 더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뒤에 배경, 네, 온라인 그림에서 가져온 거고 여기에 들어있는 것은 뭐죠? 도형에 가서 구름 모양으로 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으니 이걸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네, 여러분들에게 미션 과제에 대해서 설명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제출 기간은요, 오월 이십칠일까지. 제출 장소는 우리 학교 홈페이지 컴퓨터실 게시판 오 학년 게시판에다가 올려주세요. 이때 올릴 때 파일 이름을 반드시 핀란드 여행 내 이름이라고 적어서 올려주시고 만든 문서는 절대 지우지 마시고 여러분 컴퓨터에다가 꼭 저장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는 총 두 장을 만들어 줘야 돼요. 첫 번째 슬라이드는 핀란드 국기가 들어가게끔 만들어 주고, 두 번째 슬라이드는 어, 둘 중에 요 통나무에 대해서 음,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산타클로스 마을에 대해서 만들어도 돼요. 여러분 교재 사십오 쪽을 보고 둘 중에 하나로 작성을 해주세요. 만약에 어, 나는 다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는 네, 요 세 개, 일, 이, 삼 이렇게 세 개의 슬라이드를 다 만들어서 올려주셔도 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게요. 그때까지 건강히 안녕.